냉동 브로컬리와 환상적인 조합, 파주 장단콩국수, 곤드레밥, 양파, 트러플 마요를 맛보세요. 5위입니다. 신선함이 가득한 냉동 브로컬리 2kg 13,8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시금치, 나물과 함께 건강한 식탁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싱그러움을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파주 장단콩의 신선함이 가득, 껍질째 영양을 담아 손수 만든 콩국수 생소면 밀키트 2인분 세트입니다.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한 한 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한 끼, 곤드레나물밥 10봉 세트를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고소한 풍미 가득한 곤드레나물밥으로 맛있는 식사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만근농장 햇양파, 국내산 최상품 양파 5kg 중 왜 놀라운 50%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삭하고 달콤한 햇양파로 건강한 밥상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트러플 풍미 가득한 지간테 마요네즈로 근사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1% 할인된 가격으로 19,500원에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맛으로 특별한 경험을